힘들어도 너무 좋네요, 보니까. 어? 어.
그러니까 여기가 지초봉의 최고 정상이란 말이죠.
네네.
드디어 정상에 왔다!
근데
정상이라는 표시가 없어요.
아, 여기가 지금 아직 미개척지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제가 한 8년 동안 예, 이곳을 좀 알렸거든요.
아, 아직요? 예.
그래서
그나저나 대표님은 이런 높은 데서 사실은 그 힐링 하는 수 있는 거를 만드셨잖아요. 네. 그래서 우리 공동 브랜드도 선정되셨는데 이렇게 여기서 사업할 수 있게 된 계기가
이제 해외 다니면서 이런 좀 여행들을 좀 하다가 이런 가치를 이렇게 보고 야, 여기 좀 알리면 상당히 좋겠다. 예, 그래서
이렇게 좋은 테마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이제 뭐 홍보를 한다거나 알려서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이곳을 응? 찾아올 수 있는 이제 그런 계획이 그런 발판을 만드셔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런 좋은 경관이 있는 걸 아직도 우리도 처음 와서 알았으니까요.
많이 해외보다도 한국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고 얘기하는 게 최고라고 그러더라고.
그렇지.
보니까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알려지게 되면은 정말로 해외 갈 필요 없이 여기로 다 모여들게 될 것 같아요.
우리나라에도
저거는 저게 뭡니까? 저거는?
아, 이제 우리나라 그 토속적인 예, 항상 정상에 많이 이렇게 돌담, 예, 자기들의 소원과 바램들.
하늘에다가 소원을 비는 것이죠.
네네네.
오늘 최고의 미인을 제물로 갖다 바치겠습니다. <laughs> 가시죠. <laughs> 제물.
그리고요, 우리 여기 대표님께서 우리 그 많은 더 나아가서 대중이 아닌 우리 국민들 앞에서 이곳을 어떻게 하면은 홍보를 해서 많이 찾아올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짤막하게 하면은 여기 원톱발 좀 하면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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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소상공인 그 K-태그를 만난 게 저한테는 좀 행운인 것 같아요.
음.
네.
아, 제가 자부심을 느끼고 감사합니다.
네. 네네.
저도 감사하죠.
이제 뭐 우연이라는 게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손님들을 만나면서 오늘 이런 저 만남처럼 우연한데 이게 그 필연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아까 이제 특별한 문화에 대한 이런 부분은 이제 두 분이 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궁극적으로 지금 추구하는 건 가정이거든요.
음,
건강한 가정 속에 건강한 사회가 있고 그게 곧 공약이 된다.
맞습니다.
네네.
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느낀 것이 친하지 않은 사람들끼리도 여기 오면 자연히
네네.
아, 이렇게
네.
친해질 것 같아요.
어우러질 것 같아, 보니까.
네. 네.
아니, 제가 보니까 이런 것 같아. 대표님께서 평상시 여기서 태어나셨지만 서울에 가서 또 해외 무역도 하시다가 그런 각박한 삶을 살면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삶을 느끼면서 나만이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좋은 거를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주자.
네네. 공유하고. 네. 네네. 이제 내년부터는 농사를 사실 좀 게을리 했거든요, 제가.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무농약 뭐 이런 제가 그 농사를 짓게 됐는데 내년, 네네.
음. 유기농을 하셨구나. 사실은 유통을 시키고 판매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가치 있는 그 쌀이 정당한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좀 만들어지길 바라시잖아요.
쉽지 않죠. 아마 지금 현실적으로 시급한 게 아까 그런 것 같아요. 인력인데 사실 돈을 주고 지금 인건비 상당히 올라갔잖아요.
인력. 음,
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상당히 힘들어요. 근데 이번에 저희도 두 사람을 쓰게 된 계기가 지원 사업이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역발상으로 좀 이런 것들을 좀 그런 제도를 좀 잘 활용해 가지고 소상공인들한테 어떤 혜택이 갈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많이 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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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상당히 제도에 부딪혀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뭐 여기가 지금 민박으로 돼 있고 또 아까 카페 같은 경우에도 좀 크게 활발하게 하기도 그렇고 아까 식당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렇게 오픈해서 예, 네, 네, 네,
음, 음, 음. 허가사항 이런 것도 인허가사항들이
허가 문제가 좀 어려워.
네.
그래서 지금 체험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저희가 풀어가고 있는데 이런 게 이제 관광농원이라든가 이런 제도가 있어요.
음,
근데 그 접근해 보니까 굉장히 까다롭고요.
음, 음,
그러니까 6개 부서, 말하자면 뭐 주택, 뭐 환경, 무슨 산림, 뭐 어쩌고 이런 부서들이 다 거쳐서 이게 인허가가 나와야 된답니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보통은 최하 6개월, 최대 2년, 3년이 걸려요.
음. 지금 비록 아직까지 원하는 결과를 못 얻지 못해도 그 자부심은 정말 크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K.tag 공동브랜드 K.tag가 발전할 수 있고 또 그러면서 할 수 있는 또 좋은 업소를 많았다고 생각해요.
네. 네네.
그럼 대표님께서는 아마 책임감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네.
그거 한마디 하시죠, 뭐.
네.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success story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서울.
성공해야 살아남고 또 인정받게 되겠죠.
음, 음, 음,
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가정이 또 이렇게 세워질 것이고요.
음,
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커가고 있는데 어쨌든 저와 더불어서 저희 번덕들과 더불어서 K.tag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 네, 소상공인 공동브랜드 특별한 문화가 있는 거 번덕뜰. 알겠습니다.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하겠습니다. 소상공인
공동 브랜드.
K.tag 가자!